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원주역에 와 있습니다.
저희는 예.
네네.
네.
원주역에서 제천으로 향하는 기차를 타고 제천으로 떠날 겁니다.
네.
애들이 어딨니?
애들 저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화창하고 쨍쨍해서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신납니다.
오예.
그리고 오늘 대망의 축구 한일전이 있는 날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민주주의 여행 스팟을 탐험을 끝나고 이제 한일전을 보러 치킨집을 떠나서 네, 치코를 할 겁니다.
오예. 치맥 아니었나요?
저는 치맥이고 나머지는 치코를 하도록 해요.
음. 빨리 오세요.
와, 제천에 도착했습니다.
2일차. 지금 몇 시지?
네.
엄청 11시 정도?
약 한 11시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11시 5분 전입니다.
5분 전이요. 아, 그럼 우리 오늘 제천
제 초는 어디에요?
배론성지를 가기 위해서 오늘 여기서 모였는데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 밥을 먹어볼까요?
좋아요. 오늘은 티도 다 맞춰 입어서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맞아. 오늘 민주주의 민수 완벽한 복장이네요.
예.
그러면 우리 오늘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뿅! 안녕! 저희는 제천의 음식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찍고 있나요? 네.
오늘 제천 배론성지로 가기 전까지의 일정과 여러 가지 회의들을 여기서 같이 할 거고요. 일단 저희가 제천 배론성지가 꽤 워낙 멀기 때문에 네, 좀 어떻게 일정을 잡아야 될지 일단 고민이 있고, 특히 오늘 이제 축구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쵸? 축구가 있으니까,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축구가 있으니까 축구를 어디서 봐야 될지도 고민입니다.
예.
네.
우와.
쿠마모토에서 사왔거든요.
우와, 진짜요?
정상인 게 한 두 개 있거든요.
와, 진짜 복불복인데?
저, 상, 수.
뽑기인가요? 뽑기인가요?
한 번만, 한 번만에 뽑아야 돼요.
일단 전 비정상.
어, 나 비성.
<laughs>
아작났어요.
와도 아작났어요.
아장 나는데. 아장, 다 아장인데요?
정상 있긴 하나요?
얘랑 얘가 정상이네요.
와, 아무도 못 뽑았어?
저희가 위기 상황을 봉착했습니다.
물어보고 와봐, 아저씨들한테.
지금 제천 가는 버스가 <laughs> 제천 가는 버스가 아무것도 안 뜨네요.
근데 진짜.
버스가 아리마센.
아, 쏘데스네. 버스를 기다리는 불쌍한 어린 양들입니다. 여러분, 코타키나발루에 오신 소감이 어때요? 코타키나발루에 오신 소감?
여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아, 정말요?
어때요, 여기 코타키나발루 온 기분?
아, 지금 합성 되는 건가요?
어?
여기 코타키나발루인가요?
네.
제가 자다 와가지고 눈 떠보니 코타키나발루.
여기서 뭐 하고 놀 거예요?
네?
선텐.
일단 생각을 좀 해볼 건데 저기 예쁜 여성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가보려고요.
어디?
오.
올라! 네가 그런 류의 사람이란 걸 알고
여러분, 여기
나 교육으로 장사하는 사람 딱
있었어.
야!
싫어, 딱 싫어.
여기 교육으로 장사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아니, 장사를 해도 되게 아, 뭐예요? 이거 편집해 주시고요.
여러분, 일로 더 주민해서 여기 우리가 어디에 왔는지.
아, 이거 지금 사진 찍는 게 아니었어?
네, 배론성지
배론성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따 올라갈게요. 빰.
제천 배론 성지는 대한민국 천주교 성지로 천주교에 관련돼서 세 가지로 요약이 될 수 있는데요. 첫째, 200년 전에 우리나라 초기 가톨릭 신자들이 종교 박해를 피해서 숨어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던 신앙촌이었대요. 둘째, 조선 순조 원년, 즉 1801년에 신유박해 때 천주교도 황사영이 조선의 혹독한 천주교도 박해의 전말과 그에 대한 대책을 비단에 적어서 북경의 성향 주교에게 몰래 보내려다가 발각된 곳이기도 합니다. 또 셋째, 1970년대 유신정권의 폭압에 맞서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 싸우던 초대 원주 교구장이신 지학순 주교님이 잠들어 계시는 곳입니다. 첫째 날 다녀온 원동 성당과 더불어 지학순 주교에 대해 탐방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배론 성지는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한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종교와 민주주의를 얘기할 땐 빼놓을 수 없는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이제 바다의 별이라는 다른 별칭이 존재를 하는데 딱히 뭐 뜻은 없고요.
아.
왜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신부님을 상징하는 의미였다고, 바다의 별이.
혜성이네요, 혜성.
자, 이 안에 보시면은 이 배론성지 이름이 사실 배의 밑바닥이라는 뜻이에요. 배론이라는 뜻이. 사실 외래어인 줄 아시는데 배론이 배의 밑바닥이라는 뜻이어서 그걸 형상화한 성당의 모습.
아, 맞아요. 저도 조사를
그래서 천장이 배의 밑바닥처럼 돼 있죠.
아, 그렇네.
아,
사실 이건 전에 제가 왔을 때 교양 담당했었어요.
아, 여기 그 있잖아요. 저 스테인드 글라스 약간 물이 찬 것 같이 예쁘게 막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네. 네네.
아닌가? 그냥 내 개인적인 감상이었어.
B.
예, 관련이 계신, 아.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내가 사회복지 일을 하고 있어.
사회복지라고 계세요?
음.
와.
멋있으시다.
그래서 여기 배론성지도 지주교님 관련된 곳이라고 해가지고 찾아왔.
여기 거기 박물관하고도 이쪽에 그 역사 유물관도 들어가 봤나?
네네, 다녀왔어요.
아,
아,
여기 성당도 들어가 봤나?
네.
네, 대성당이랑.
네, 들어가 봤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서울의 명동성당도.
명동성당이 요즘 많이 좀
말이 맞나요?
많이 많이 변했지.
아, 네, 또 조계사랑
옛날 같지는 않지. 너무 많은 침묵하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그런 쪽으로 공부하고 있다는 게 참 대단하네.
그럼 전국 각지 집인가 그러면?
네, 다들 저는
이랬나 학교가 서울이고.
출신은 다 다르죠.
달라요.
네.
춘천,
응, 강원도.
춘천 살고요.
광주.
얘는 포항이랑 창원 이쪽 살고 저는 성남 살고.
응, 응, 어.
여기 둘은 광주, 경기, 아, 전라도
네,
전라도.
광주.
전라도.
전라도.
전라도 가서 어우야.
전라도 광주는 누구야?
여기 두 명.
저희 두 명이요.
네.
어,
근데 광주도 되게 민주화에.
그렇지, 그렇지.
그때 당시에 군생활하고 있어가지고
와.
내가 임관하기 전에, 소위로 임관하기 전에 1년 전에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어.
네. 아.
그 선배들이 그때 당시에는 군인이다 보니까 민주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5.16 혁명이라 5.16 아니죠, 저 5.18 그 뭐 혁명이라는 소리도 안 하고 쿠데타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 그때 당시에. 그러면서 이제 군인들이 벌였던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 그리고 군인들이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이렇게 아군끼리 총질하게 했던 그런 사고들, 그런 거에 대한 그 쉽게 말하면 교육을 좀 받았지. 우리는. 내가 그 연대장으로 모셨던 사람이 그 7공수 35대 대장, 예, 착검을 지시하고 찔리기 시작한 그 장본인이야.
그 사람을 내가 직접 모셨어. 그리고 모시고 그 사람 그것 때문에 청문회 갈 때 한 보름 전, 한 거의 보름 전 먼저 올라갔어. 올라가서 입 맞추고 했던 거 다 보고 내가 청문회를 보면서 그분도 천주교인인데 내가 그다음부터 너하고는 내가 근무하지 않겠다. 이게 좀 천주교 신자로서 아니면 군인의 상사로서 내가 인정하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한테 내가 진급을 놓쳤어.
아,
진급이 그때부터 늦어지기 시작해서 좀 늦게 진급을 했고 어쨌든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어. 석사를 해야지만이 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사제서품만.
와.
근데 천주교는 좀 대단한 게 이제 그 과정에 불교도 배우고 개신교 내용도 배우고 다 배워.
응.
다른 종교도 이해하겠다라는 거를 벌써 학생 때부터 갖고 있는 거지.
우와.
그래서 우리 어제 만났던 그 신부님도
아, 신부님이.
맞아.
<laughs> 아,
전덕춘 신부님?
아니, 저희는 또 원주에서 그 원동성당에서 또 신부님 만나셔가지고 그
응. 어느 신부님?
그냥
원동성당 신부님은 아니시고 그 다른 신부님이셨는데
거기 배로 오신 분이신데, 네. 그분 되게
음.
네.
유쾌하게.
<laughs>
수염 기르신 분이었어.
<laughs>
아,
누군지 아시려나?
누군지 아세요? 되게 멋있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키 좀 작으시고.
네, 키 좀 작으시고.
제가 얼굴이 사진이 있어요.
왜? 와, 저희 성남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저렇게 안 생긴. 나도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어.
시작한다. 오, 시작했다.
오, 시작했어?
일단 먹는 거에 집중합시다.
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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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니! 오하니! 오하니!
예은이의 하이톤을 볼 수 있는 시간이죠.
예은아, 이거 빼면 안 돼.
어?
<laughs> 이 영상 빼지 마.
내 맘이야.
<laughs> 지금 다들 경기가 안 풀려가지고 현재 지금 후반 37분 정도가 있는데
저 눈이 좀 처지지 않았나요 지금?
조금 답답하네요.
나 지금 피곤해서 눈이 좀
다들 지금 힘들어하고 있네요.
눈 좀 처지지 않았니? 눈이 좀 이렇게 내려간 것 같은데?
좀 내려가. 다크서클도 생긴 느낌이야.
지금 약간 시험 기간 같아 다들.
<laughs>
<laughs>